자, 중단원 마무리 기본 문제부터 풀어봅니다. 일 번부터. 자, 보시면, 음, 다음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 음, 일 번 보면, 자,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 근이잖아. 네 제곱이 아니야. 네 제곱 근이라고. 그럼 우리가 이 근이라는 거, 이거 근, 그러니까 방정식의 근을 얘기하는 건데 어떤 방정식이냐라고 했을 때 이 근을 x라고 할게. 응? 그러면 x의 네 제곱은 이백오십육이 되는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일 번은 x 네 제곱은 이백오십육. 음. 여기서 x를 구하면 그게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근이라고. 그러니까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근은 몇 개 있어? 네 개 있는 거야, 네 개. 그 네 개 중에는 실근도 있고 허근도 있어. 그런데 여기서 실수인 걸 구하래. 자, 그러면 짝수 제곱근일 때, 응? 실수인 거 찾는 거는, 요 짝수일 때 실수인 거는, 음, x는 하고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짝수 제곱하면 어, 마이너스는 없어지잖아, 하여튼. 그지? 그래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고 네 제곱근 이백오십육이다. 음, 요렇게 쓰면 된다고. 그런데, 그런데 이백오십육은 뭐야? 이거는 사의 네 제곱근이, 네 제곱이지. 됐어? 음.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네 제곱 근 사의 네 제곱이야. 요게 같으면, 여기랑 여기랑 같으면 그 네 제곱 근이 없어지는 거란 말이야. 음. 따라서 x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개의 실근을 구하는 거야. 만약에 그냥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 근을 구하시오 그랬으면 저 방정식, 사 차 방정식을 풀어야 돼. 그래서 실근 두 개 말고 허근 두 개도 구해야 된다고. 알겠지? 가끔 학교에서 이제 서술형에서 어, 이백오십육의 뭐 네 제곱 근을 구하시오 이러면 네 개 다 구해야 된다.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뭐야? 이 번. 이 번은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 근이라고. 근. 이 근을 x라 하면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칠이라는 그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는 거야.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문제는 실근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방정식을 일단 쓰면 x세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이십칠이다. 이렇게. 됐지? 음. 이렇게 홀수 제곱근일 때 실근은 한 개만 존재해. 공부를 했으면 알겠지. 음? 한 개만 존재한다고. 그래프 그려보면 알 수 있어. 그때 x는 뭐라고 써? 응? 그때 x는 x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이십칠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 어. 자, 그런데 마이너스 이십칠은 뭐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지. 음. 자, 따라서 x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야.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같으면 그 세제곱근이 없어지는 거라고. 따라서 x는 얼마? 마이너스 삼. 요게 실근이라는 거야. 음, 자, 되겠지? 다음 이 번 문제. 자, 음, 이 번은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 자, 하나씩 볼까? 일 번은 음, 네제곱근 이 곱하기 네제곱근 팔이니까 네제곱근으로 합칠 수 있지, 쟤들을. 이 곱하기 팔 이렇게. 그러면 이건 얼마야? 네제곱근 이, 팔에 십육이지. 자, 다시 네제곱근 십육은 뭐야? 이의 네제곱이지. 이렇게 사, 사 같으면 그 네제곱근이 없어지는 거니까 이가 답이다. 됐지? 다음 이 번. 음, 이 번은 세제곱근으로 칠 수 있지? 이렇게 세제곱근 오의 네제곱 분의 오의 칠제곱으로 친 다음, 그 다음 어떻게? 세제곱근 하고서 안쪽에서 지수 법칙을 사용하면 오의 칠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잖아. 즉 오의 세제곱이라고. 세제곱근 오의 세제곱. 역시 삼, 삼 같으면 세제곱근이 없어지는 거니까 오가 된다. 그런 얘기지. 됐지? 다음 삼 번.
자, 삼 번은 육 제곱근 이십칠의 전체 제곱은 우리가 요런 그 거듭 제곱근의 성질 중에 m 제곱근 a가 있는데 그거 전체를 n제곱하면 요 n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어떻게 돼? m 제곱근 a의 n제곱이라는 성질이 있다고. 알았지? 음. 뭐 이거 이용하면, 자, 삼 번은 육 제곱근이고 저 이가 이십칠의 제곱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건 뭐냐? 육 제곱근이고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잖아. 그렇지? 그거의 제곱이니까 결국 얘는 육 제곱근. 지수법칙이 삼이 육이니까 삼의 육 제곱이지. 이렇게 육, 육 같으니까 그 육 제곱근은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삼이 된다. 음, 그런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사 번은 음, 자, 이건 또 뭘 이용하면 돼? 자, 요거는 우리가 어, m 제곱근, 그 다음에 또 그 안쪽에 n 제곱근 a다. 이렇게 되면 이거를 두 개를 곱해서 m과 n을 곱해서 m, n 제곱근 a다. 이런 성질이 있지. 뭐 그걸 이용할 거야. 그래서 사 번 보면 사, 삼, 십이 제곱근 사의 육 제곱이다. 자, 십이를 좀 맞춰야 되니까 이거는 다시 쓰면 십이에 사는 이의 제곱이지? 음. 그리고 그거의 육 제곱이니까 십이의 제곱근 지수법칙 이, 육, 십이, 이의 십이 제곱근이야. 자, 십이, 십이 같으니까 십이 제곱근은 없어지는 거고 이가 답이 된다. 그런 얘기지. 자, 됐지? 다음. 아, 이제 삼 번 문제 보시면 자, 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일 번. 어, 마이너스 오의 영제곱은 얼마냐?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 되는 거 알겠지? 음, 단 영의 영제곱은 정의되지 않는 수야. 어. 그래서 이거는 일이다. 이 번. 이 번은 뭐냐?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지수는 어, 역수가 되니까 사의 제곱인데 분의 일로 쓰는 거라고. 그래서 십육분의 일이 답이다. 됐지? 다음 삼 번 보시면 팔십일에 팔십일에 사분의 삼 제곱이래. 자, 그런데 팔십일이라는 거는 삼의 네 제곱이지. 음, 그거에 사분의 삼 제곱이래. 지수법칙 쓰면 이 둘을 곱하는 거니까 결과는 얼마? 삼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이십칠이다. 됐지? 음. 다음 사 번 문제 보시면 십육에 영 점 이오, 십육에 영 점 이오 제곱인데 음, 십육이라는 거는 이의 네 제곱이지. 그리고 영 점 이오는 백분의 이십오니까 사분의 일 이렇단 말이야. 역시 지수법칙 써서 이걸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가 답이 된다. 그런 얘기지. 됐지? 다음 아, 사 번 문제. 자, 사 번 천천히 보시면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 일 번. 음, 밑이 A로 맞춰져 있으니까 지수는 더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A에 이분의 루트 오 플러스 이분의 삼 루트 오 요걸 계산하면 되는 거라고. 음, 그러면 얼마야? A에 이분의 사 루트 오니까 이 루트 오. 음, 요렇게 되겠네. 됐지? 이게 답인 거야, 그냥. 음, 다음 이 번 문제 봅니다. 자, 이 번은 어, A의 삼 루트 이 제곱 그 전체의 삼분의 루트 이 제곱이 뭐냐고? 지수법칙 사용하면 이거와 이거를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이 루트 이니까 얼마야? 이거는 A의 제곱이 답이 되겠네. 됐지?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은 A의 루트 삼 제곱이고 나누기네. 나누기 A의 루트 육 제곱 그 전체의 루트 이분의 일 제곱 요건데, 어, 여기를 정리를 좀 해보면, 음, 이거하고 이거하고를 곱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돼? 요거 계산하면 A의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이지. 음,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은 루트 이분의 육이지. 즉 이, 삼이니까 A의 루트 삼 이렇게 제곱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뭐 똑같은 거를 나누니까 이거의 정답은 일이다. 그런 얘기겠네. 자, 다음 이제 사 번 보시면, 자, 사 번은 음, 여기다가 풀어볼까? 자, 사 번. 아, 우리가 그 저렇게 좀 복잡하고 그러면 유리수 지수를 사용하는 거 알지? 유리수 지수를 사용한다라는 게 뭔 말이야? 자, m 제곱근 a의 n제곱이야. 이거를 유리수 지수로 나타내라 이러면 a의 m분의 n제곱. 음, 이거 반드시 알아야지. 알았지? 음. 복잡한 지수 계산은 음, 유리수 지수로 바꿔놓고 계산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야지 간단히 된다고. 자, 이용할 건데, 그러면 사 번은 음, 자, 요거부터 세제곱근 a제곱 b의 제곱을 유리수 지수로 표현하면 a의 삼분의 이 제곱, b의 삼분의 사 제곱 요렇게 되겠지. 됐어? 다음 곱하기고, 이제 이거, 이거를 유리수 지수로 나타내면 a의 육분의 오 제곱, B의 육분의 일 제곱 요렇게 되네. 그 다음 나누기. 이제 루트 에이비라는 게 유리수 지수로 나타내면 이 루트 앞에 생략된 게 뭐야? 여기, 여기에 가끔 아이들이 일이요 그러는데 일 아니야. 이가 생략된 거야. 그래서 제곱근이라고, 제곱근. 워낙 많이 나오는 거라서 저 이를 생략하고 쓰는 거야. 다시 유리수 지수로 나타내려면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지. B의 이분의 일 제곱. 요렇게 된다. 자, 여기서 A에 대해서 먼저 계산을 할 거야. A, A, A. 자, 계산하면 A의 삼분의 이 플러스 육분의 오고 나누기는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렇게 계산할 거지. 자, 그 다음 B에 대해서 곱하기 B는 삼분의 사제곱 플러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다고. 이거 정리하면 이제 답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에 삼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오는 삼이 이씩 곱하면 육분의 사니까 육분의 구. 육분의 구는 이분의 삼. 그 다음에 빼기 이분의 일인데 그러면 이분의 이. 그럼 결국은 얼마야? 그냥 일이니까 에이 일제곱만 남게 되겠네. 곱하기. 이제 B. B도 삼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일을 먼저 계산하면 여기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은 육분의 팔이니까 육분의 구. 똑같네, 앞에 거랑. 그지? 어. 그래서 육분의 구, 구니까 어, 이분의 삼. 맞지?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이 역시 또 일이잖아. 그래서 그냥 요렇게만 되는 거네. 그래서 사 번은 어, 간단히 하면 에이비가 된다. 그런 얘기겠네. 자, 됐지? 음. 자, 요렇게 해서 어, 기본 문제는 마무리합니다. 끝.